세계 각국에서 모인 청년들이 뜨거운 찬양과 기도로 하나 됐던 성령한국청년대회 위드 아시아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감사의 시간을 갖고 결산과 함께 다음 대회로 이어갈 것을 다짐했는데요. 김인애 기자입니다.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주년을 기념해 열린 이공이오 성령한국 청년대회 위드 아시아. 지난 여름 무더위 속에서도 만 명의 청년들이 모여 집회 열기를 더했습니다. 올해는 참여자가 다양해지고 지역도 확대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시아 열 개 나라 기독 청년들이 함께 우정을 쌓고 참가가 곧 선교라는 의미로 참가자 전원이 기독 엔지오 약정을 통해 아시아 지역 취약계층 아동 지원에 나서는 등 교단과 국경을 넘어 연합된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교단과 국경을 넘어서 하나로 연합된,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어, 신청 접수를 받는데 조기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원을 늘린 이후에도 며칠 만에 다시 또 마감이 됐습니다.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얼마나 갈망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일주일 앞서 대전에서는 남부권 대회가 열렸습니다. 남부연회 등 여섯 개 연회가 공동 주최한 대회에는 천이백여 명의 다음 세대가 참석해 선교적 사명을 회복하고 연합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희망의 씨앗을 심는 하나의 복음의 증인이 되고 생명의 나무를 심는 삶으로 설 것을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여섯 개 지역의 감독과 또 총무님과 스태프진들이 자주 모이게 되었고 소통하게 되었고 또 하나의 몸을 또 한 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는 아주 뜨거운 여름이 되었습니다.
감리회 김정석 감독회장은 절망하는 청년들에게 소망을 심어줄 수 있는 것은 오직 복음임을 다시 한번 확인한 대회였다며 앞으로도 지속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함께 모여서 함께 찬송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 속에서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한다고 한다면 미래는 어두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롭게 또 새로운 길을 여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성령한국대 청년대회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되어야 할, 그 가운데 우리 감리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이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새로운 꿈을 꾸게 한 일들이 지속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감리회는 성령한국 청년대회에 이어 오는 십일월 팔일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한 붐업 페스타, 십일월 이십이일 미등록 외국인 아동 지원 하나로 찬양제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